Nike ACG 이십 에프더블유 스미스 팬츠 한번 쭉 보시겠습니다. 네. 오, 바지에 어떤 디테일이 좀 많아요. 일단 이번에 나온 이 우븐 스미스 팬츠는 이 반을 잘라서 반바지와 긴 바지를 동시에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카고가 달려있는 팬츠고요. 재질은 어, 우븐, 우븐보다는 좀 더 그 탄탄할 것 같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요쪽 왼쪽과 오른쪽 요게 또 색깔이 살짝 다른 그런 디테일이 있어요. 네. 요런 것들을 한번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반바지로 잘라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카고 쪽에도 어, 주머니가 굉장히 많아요. 자, 요쪽에도 이렇게 자르는 주머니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안쪽에서도 또 이렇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에이씨지는 가끔 요런 좀 실험적인 바지들을 많이 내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주머니, 메인 주머니에도 이렇게 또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 이 모든 주머니에는 지퍼가 달려서 수납을 조금 편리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에이씨지 자수는 이렇게 왼쪽 주머니에 이렇게 자수로 붙어 있고요. 그리고 모든 주머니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 오른쪽 주머니에는 이 삼각형 고리가 달려서 이제 다른 것들을 걸어서 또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음, 벨트라고 해야 되나요? 요런, 제가 요런 아웃도어의 어떤 정확한 name을 몰라서 네, 요런 벨트가 달려 있고, 그 다음에 훅, 훅은 똑딱이, 네, 스냅 버튼으로 빼고 열 수 있는, 네, 그리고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 바지 밑단은 스트링을 이렇게 줄일 수 있도록 달려 있는데, 이 안쪽에 뭐 따로 그 고정해주는, 이렇게 잡아줘서 위아래로 쭉쭉 빼주는 그건 안 달려 있어요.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달려 있으면 좀 더 편하게 빼고 줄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줄여서 좀 묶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입었을 때도 이게 좀 바닥에 끌릴 수 있기 때문에 좀 묶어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뒷주머니는 이렇게 오른쪽에만 달려 있습니다. 왼쪽에는 뒷주머니가 따로 달려 있지 않네요. 뒷부분을 한번 보시면 큰 디테일은 없습니다.
Nike ACG 이십 에프더블유 입어봤습니다. 자, 상의는 고어텍스 jacket이고요. 하의는 스미스 팬츠입니다. 네, 어, 일단 상의는 사이즈가 라지 사이즈, 해외 라지 사이즈고요. 그리고 하의는 어, 국내 팔십 사이즈입니다. 음, 상의는 조금 저에게 큰 느낌이 있어요. 특히 팔이 좀 길고요. 음, 이제 본인 사이즈, 해외 사이즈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달라진 점은 이 지퍼예요. 어, 예전 지퍼에서는 이렇게 하면 이 안감이나 걸리는 부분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이십 에프더블유부터는 좀 그런 게 사라진 것 같습니다. 자, 하의는 보시면 제가 팔십 사이즈인데 제가 보통 삼십일, 삼십이 정도 입는데 허리가 잘 맞습니다. 딱 맞고요. 기장도 딱 떨어져요. 제 키는 한 칠십일 정도 되거든요. 근데 기장이 제 발 뒤꿈치에서 딱 맞게 떨어지는 정도입니다. 하지만 요 밑에 스트링이 너무 질질 끌릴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입는다면 저는 요렇게 자, 끈을 묶어서 입을 것 같아요. 요 밑에 스트링을 조여서, 이 스트링이 없는 게 정말 너무 아쉽네요. 자, 요렇게 입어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기장감 잘 보시라고 일부러 하얀 양말을 신었어요. 신발도 안 신고. 자, 그리고 이 스미스 팬츠의 이제 가장 큰 장점이죠. 자, 캠핑을 하다가 어? 아, 좀 더운데? 자, 그러면 덥다. 그러면 이렇게 지퍼를 쪼갭니다. 지퍼를 열어주면 자, 이렇게 분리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어우, 더워. 왜 이렇게 덥지? 이러면서 이렇게 한번 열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열어서 반바지로 입으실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은 파란색, 왼쪽은 빨간색인데, 아, 요 디테일 차이는 제가 어, 왜 뒀을까 생각해 봤는데, 자, 이렇게 뺐을 때 다시 결합하려고 하면 요 색깔을 보시고 왼쪽 오른쪽을 맞춰서 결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좀 변태 같지만 카고는 사이즈 괜찮습니다. 반바지도 제 무릎 정도까지 오거든요. 네, 제가 딱 좋아하는 반바지 사이즈 정도인데, 네, 요 정도 사이즈라서 어, 제가 지금 비록 긴 양말을 신어서 좀 또 변태 같지만 이렇게 입어주시면 어, 아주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뭐 여름에 캠핑을 갔다 그러면 이렇게 반바지로 입고 있다가 이제 밤에는 추우니까 긴 바지로 붙여서 입어주는 요런 어떤 그 ACG 아웃도어의 그 딱 기능적인 면이 아주 잘 부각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십 에프더블유 에이씨지 리뷰를 해봤고요. 구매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Nike ACG 이십 에프더블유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뿅.